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 농장의 춘란들의 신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중투 송정의 신아입니다. 건강하게 중투의 무늬를 띠고 올라왔습니다. 봄에 분갈이를 하면서 어, 밑다른 자마를 제거하고 정상적인 신아를 받으려고 유도를 했습니다. 한 촉씩 건강하게 올라와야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상작의 대주가 되는데 크게 유익합니다. 명명품 중투 중에서도 무늬가 늦게까지 소멸하지 않고 오래 지속이 되고 중수엽에 광엽에 환엽이나 입변의 모양을 갖춘다면 아주 좋은 품종이라 하겠지요. 네, 이 난초는 서반인데요. 서로 올라와서 서반으로 갑니다. 지나치게 반과돼서 모촉이 되면 잎끝이 타는 성질을 갖고 있죠. 중투와 소심입니다. 신아가 현재 두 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많이 크지 않는 품종이고요. 예, 중수엽에 중투의 화려한 황색 무늬를 보여주고 있는 관상미가 좋은, 예, 중투입니다. 음, 신아도 역시 중투의 무늬를 띠고 붕어잎처럼 벌리고 올라왔습니다. 양쪽으로 현재 예, 신아가 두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신아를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년에 예, 신아가 다 성장을 하게 되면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여배품 전시회에 출품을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촉을 구매해서 이렇게 여러 촉을 만들기까지 약 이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 금년 삼 년 차입니다. 삼 년 차 신아를 받고 있습니다.
단엽종입니다. 산채품 단엽종이 신아를 올리고 있습니다. 가온하지 않고 정상적인 환경에서 신아를 받고 있는데 빠른 성장을 보이지 않습니다. 한 촉씩 신아를 올리고 있고 신아의 모습은 참으로 아담하고 웅장하게 보이고 기품 있게 보입니다. 한국 자생지, 한국 자생지에서 단엽종이 산채되고 그것이 농장에서 여러 가지 살충, 살균, 비료 비배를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재배를 하면서 촉수를 늘려갑니다. 전면서 산반처럼 보이는 무늬가 기부에서 이 끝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 꽃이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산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두 화분 정도를 기르고 있었는데 그 가까운 지인 상인께서 오셔서 하나분을 구매해 가시고 나머지 하나분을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꽃을 기대해서 꽃을 보려고 합니다. 전부 다 구매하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분만 드렸습니다. 어느 분이 키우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신아가 올라오면서 화려하게 이렇게 황호 무늬를 보이고 있습니다. 산반의 전체적인 무늬도 같이 혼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변화가 기대됩니다. 신아도 건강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해마다 잘 올리고 있습니다. 신아를 환엽으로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난초는 역시 산채품인데 기부 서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잎은 단아하면서도 어, 끝 마무리가 좋고 환엽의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력을 받고 상작이 되면 꽃이 기대되는 역시 품종이고요. 잎 끝이 약간 말리는 그런 권엽의 잎을 보이고 있고 무늬가 화려하게 기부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또 환엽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장차 꽃이 상당히 기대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신아가 이렇게 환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왼쪽의 신아와 오른쪽의 신아, 두 촉의 신아입니다. 이 난초는 설백복륜화 설악산입니다. 금년에 신아를 건강하게 또 한 촉 올리고 있습니다. 잎이 장엽이고요. 중수엽의 잎이 장엽입니다. 그리고 신아 때는 화려하게 설백의 복륜화의 복륜의 모습을 보이고 올라옵니다. 역시 꽃도 설백 복륜화를 피웁니다. 제가 꽃을 피워서 삼월 달에 전시에 출품했습니다. 신아 때의 그 무늬와 모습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여러 신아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립니다. 역시 상작으로 올라오는 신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년을 기다리고 신아철이 돼서 신아가 표토를 뚫고 올라올 때 재배자의 그 마음은 상당히 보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난초는 관음입니다. 황화소신 관음, 관음이 신아를 건강하게 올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건 원명입니다. 원명의 신아도 잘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일월화의 신아입니다. 서반으로 올라왔어요. 음, 여러 어, 어, 역시 일호, 일월화입니다. 어, 일월화이고요. 이건 청무집으로 올라왔는데 어, 제가 아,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도 서반으로 올라온 예, 서의 무늬에서 약간 반이 있는 예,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건 산채품 복륜인데 예, 입변의 복륜입니다. 강직하고요. 후육에다가 아, 그리고 어, 잎이 안으로 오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역시 이 난초도 예, 꽃을 기대합니다. 이제 꽃을 달 시기가 되어 가고 있고요. 어, 상당히 강직한 복륜입니다. 이거는 이제 서산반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난초의 신아가 아, 여러 개 올라옵니다. 아, 대주가 되었어요. 그래서 신아도 여러 개 올립니다. 여배품 전시에 출품했던 난이고요. 예, 주홍화의 신아이고요. 예, 산반의 신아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난실에 신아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다 올라와서 어, 난의 상태에 따라서 두 촉 내지 세 촉, 그리고 내지는 또 한 촉씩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신아를 올리고 있다는 것은 음, 난들이 건강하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때가 돼도 올라오지 않는다면 에, 그 난분을 에, 한번 에, 쏟아봐야 됩니다. 역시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신아들은 굳이 쏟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신아를 잘 키우시기만 하면 되고요. 팔월이 되면은 꽃눈을 확인하고 수태를 씌우면 됩니다. 이것은 사계입니다. 사계의 신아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계는 무늬가 잘 표현되어야 되는데 역시 서성을 띠고 올라왔습니다. 이제 무늬가 잘 들기를 바랍니다. 서서히 햇빛을 주고 무늬 발현이 돼야 되겠죠. 이제 다양한 신아들을 보여드립니다. 약하지만 개성과 품성을 지니고 올라오는 신아들입니다. 산반들의 신아들이 아주 보기가 좋고 화려합니다. 황산반이 됐든 또는 이제 백산반, 설백산반이 됐든 그 신아의 모습은 아주 예쁘고 근한초의 품성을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에 건강미가 넘치고요. 꽃과 같이 예쁩니다. 여러분들의 난실에도 다양한 무늬의 서반이나 서 또는 이제 호피반이나 사피반 여러 가지 문양을 지니고 올라올 거지요. 역시 설백산반입니다. 깊게 무늬가 잘 들었고요. 왜 설백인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흰 눈과 같이 하얀 눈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눈과 같다 해서 설백산반이라고 합니다. 설백이라고 합니다. 단엽종의 신아, 또 다른 단엽종의 신아들이 역시 벌브에서 촉을 틔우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어, 한 촉씩 두 촉씩 신아를 올리면서 세월이 갑니다. 오랜 세월 기간 동안 에, 대두가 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역시 예, 서산반의 모습입니다. 모두 자라면 서산반이 되고요. 예, 역시 이 난초는 예, 종소심이라고 합니다. 종소심의 신아가 건강하게 올라오고 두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원명입니다. 원명. 예, 원명이 올라오네요. 원명이 올라오고 있고, 예, 이렇게 원명이 신아를 건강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예, 건강한 모습으로 신아를 올리고 있습니다. 신라입니다. 예, 단엽 복륜 신라가 붕어잎처럼 벌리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역시 예, 단엽이기 때문에 예, 그 모양을 가지고 올라와요. 어, 약하지만 예, 가을이 되면 다 성장을 할 것입니다. 조금 일찍 올라온 난초도 있고요. 입변의 예, 삼반입니다. 입변의 삼반. 예, 이것도 이제 꽃을 기대하는 제가 예명을 지은 옥현입니다. 아, 입변의 서반이 잘 올라오는 난초들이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신아들이 잘 올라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